우리 동네에도 자활센터가 있습니다. 자활센터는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자 등 근로능력이 있는 저소득층들의 자활을 위해 근로기회 제공, 취업 알선 등 다양한 자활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울산 북구 호계동에 위치한 울산 북구 지역자활센터는 지역 내 저소득 주민들과 소통을 통해 자활 계획을 수립하고 다양한 교육과 자활 사업을 제공함으로써 적극적으로 자활의 발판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시월 보건복지부로부터 지정받아 사업을 시작한 북구 지역자활센터는 이천십 년 팔월 울산 동강교회로 모 법인을 변경하여 지역의 저소득층 주민에게 다양한 취업 및 창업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울산 북구 지역자활센터는 보건복지부 평가에서 이천십사 년 유월과 이천십칠 년 유월 우수 지역자활센터 운영기관으로 선정되었으며 이천십팔 년 팔월에는 지역자활센터 성과 모니터링 우수기관으로도 선정되는 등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북구 지역자활센터는 아홉 개의 자활 근로사업단과 세 개의 자활기업, 두 개의 바우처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먼저 자활 근로사업에는 지역의 공공기관이나 학교를 청소 및 관리하는 화이트 클린 청소, 기초수급자, 경로당 등의 양곡 및 후원 물품을 배송하는 희망 나름이 배송 서비스, 주민센터에 파견되어 업무 보조 임무를 수행하는 사회복지 도우미, 자동차 부품을 조립 및 납품하는 만능 부품 조립, 지역의 저소득층에게 무료 간병 서비스를 제공하는 해피플러스 간병, 주부들이 직접 손으로 세탁 및 세척하는 반짝반짝 운동화 손세탁, 울산 안전체험관 내 구내식당을 운영하는 영웅인의 밥상, 울산 안전체험관 내 카페를 운영하는 카페 드무와 인력 양성을 위해 자활 사례를 관리하는 게이트웨이까지 총 아홉 개의 사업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활기업은 청소 사업을 진행하는 울산 그린 환경, 안전한 반찬을 직접 제조하고 판매하는 반찬 아울렛, 세탁물 서비스를 제공하는 세탁 전문기업 희망 리본 세탁이 있습니다. 바우처 사업으로는 저소득층을 위한 가사 간병 방문 지원과 노인 돌봄 종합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초수급 가구, 차상위 계층 등의 정부 양곡을 나르는 희망 나르미는 북구 지역 자활센터에 참여하는 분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십 킬로그램 쌀을 갖다가 짊어지고 일을 하지만은 이 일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저희와 같은 이웃들한테 이 무거운 쌀을 갖다 갖다 준다기보다 정을 나눠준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희 잘들 하고 있으니까요. 잘 지켜봐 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산 안전체험관 내 영웅인의 밥상 사업단에서는 건강한 먹거리를 지역 주민에게 제공하고 꾸준한 교육과 취업 발전으로 지역 발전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힘든 시기에 자활센터를 알게 돼서 좋은 사람들과 인연을 맺고 즐겁게 근무하고 있습니다. 적성에 맞는 사업단의 일을 하면서 영양사의 노하우를 습득하고 동료들과도 소통하며 조리 실력을 쌓고 있습니다. 향후 식당 창업을 목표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현재 지역 자활센터는 전국에 이백오십일 개소가 운영되고 있으며 울산에는 구군별로 오 개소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중 북구 지역 자활센터는 울산 북구 지역 내 저소득층에게 다양한 자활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이천십 년부터 지금까지 북구 지역 자활센터를 어, 협력하고 함께 섬겨나가고 있습니다. 자활센터를 통해서 앞으로 삶의 희망을 가지고 또 삶을 개척해 나가는 데에 큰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교회도 미력하나마 어, 자활센터가 온전하게 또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힘껏 돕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활센터를 통해서 우리 모두 희망을 가집시다. 화이팅!
우리 동네에 북구 지역 자활센터가 있습니다. 울산 북구 지역 자활센터.